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올해 장마가 어, 마른 장마라네요. 어, 저는 비가 많이 올 줄 알았는데 어, 비가 오지도 않고 어, 우리 화초맘님들이 어, 많이 힘드시겠어요. 아, 그래 해도 이렇게 또 그 와중에도 이렇게 예쁘게 또 피는 아이들은 또 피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 프롬 천인국. 아, 이 아이는 진짜 키도 크지 않고 나지막히 너무 잘 크는 것 같아요. 어, 겨울에 어, 이 아이가 수건처럼 크더라고요. 어, 겨울에 뿌리가 그대로 살아남아 있다가 봄 되면 다시 이렇게 또 피어나는 아이라서 이 아이는 키우기 되게 순둥순둥합니다. 어, 이 아이 이스토마 어, 친구가 삽목해서 보내준 아이인데 이 아이도 계속 이렇게 피고 지고 하고 있네요. 어, 버바스쿰은 어, 제가 긴 꽃대를 다 잘랐더니 지금 이렇게 새로 이렇게 꽃이 또 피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 아이도 해마다 이렇게 어, 뿌리가 살아남아서 실망시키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줍니다. 어, 밤사이 분꽃들이 이렇게 피었다가 어, 해가 뜨니까 지금 이렇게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들은 해마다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저절로 나는 아이들이니까 뭐 무탈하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흑솔채 너무 예쁘죠? 어, 얘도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이 모습, 이 모습이 제일 예뻐요. 이때 이 모습이.
어, 제가 장미 종류들을 다 이렇게 노지로 옮겼답니다. 어, 옥상에서 화분에서 너무 힘들어해서 일단 이렇게 다 옮겨 놓았는데 아, 뿌리를 잘 내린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미니 장미, 미니 장미인데 이 아이도 자리를 잘 잡고 있네요. 아, 루드베키아. 루드베키아도 정말 이 지금 한 나무인데 엄청 여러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 제가 이렇게 지금 시든 아이들은 다 잘랐고요. 이렇게 색깔이 천천히 변해가면서 이렇게 핍니다. 아, 에키네시아. 어, 루드베키아는 제가 씨를 받으려고 이렇게 꽃대를 하나도 아직까지는 자르지 않았습니다. 아, 제가 씨를 받아보려고 이렇게 그대로. 근데 꽃이 정말 오래 가요. 어, 이, 이 아이 핀 지 꽤 됐는데 아직까지 완전 시든 아이는 없거든요. 굉장합니다. 엄청납니다. 지금 꽃이. 아, 백합이, 하얀 백합이 피기 시작했는데, 어, 이게 제가 약을 안 쳐줬더니 아이들 상태가 어, 많이 엉망이네요. 어, 약을 조금 쳐줘야 될까 봐요. 아, 이 벌레인가 봐요. 다. 얘도 엉망이네요. 어, 씨 뿌린 다이, 달리아들이 이렇게 다 피고 있는데, 아, 제가 꽃 욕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심기는 많이 심어두었는데 어, 제대로 관리를 못하고 있네요.
이렇게 심어두기는 엄청 많이 심어뒀어요. 종류별로. 네, 관리 소홀입니다. 어, 초롱꽃도 지금 많이 시들고 많이 시들고 그리고 이렇게 또 새로이 또 계속 꽃대도 맺어주고, 어, 이 시든 아이들 하나하나 다 잘라줘야 되는데, 아, 올해 너무 더워요. 비도 안 오고 움직이는 게, 아, 너무 힘들어요. 더워서. 어, 패랭이 꽃인데 이 아이도 어, 월동 잘하죠. 어, 월동 잘하고, 어, 이 아이는 제가 올해는 어, 이 아이들이 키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 잘라서 윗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삽목을 했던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아담하게 이렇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어, 색깔이 제법 몇 가지가 있었는데 어, 다 가고 이렇게 어, 흑패랭이만 이렇게 살아남아 있네요. 이렇게 흑패랭이만 살아남아 있습니다. 어, 핑크도 있었고 흰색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아, 다 갔나 봐요. 어, 색감이 정말 예쁘, 정말 예뻐요. 어, 이 아이 버들마 편초인데 이 아이 멀리서 왔습니다. 어, 제가 딸, 딸한테 갔다가 저기 어디지? 보라매 공원? 어, 거기서 우리 딸이 이 꽃이 너무 예쁘다고 해가지고 딸아이 하나 사주면서 어, 남은 아이 제가 이렇게 들고 와서 심었는데, 아, 가물어 가지고 요즘 지금 마른 장마잖아요. 어, 매일 물 주기가 바쁩니다. 어, 우리 딸은 이 아이 이름을 버들이라고 지어주고 버들아 버들아 하고 부르고 있다네요. 멀리서 온 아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 원추리, 원추리 어, 루비 코사지라는 아이인데, 아, 오늘 올해 이렇게 꽃봉오리가 엄청 많이 달렸네요. 어, 제가 어, 한, 한 달도 안 됐을 거예요. 어, 분이 너무 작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조금 큰 분으로 옮겼거든요. 그래서 꽃이 필려나 했는데, 아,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꽃이 되게 커요. 이 아이가. 꽃이 되게 크고 이쁜데, 어, 단점이 하루 만에 집니다. 이 아이가 이쁜 꽃들이 거진 하루 만에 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이 아이 이쁘긴 한데 하루 만에 집니다. 원추리 루비 코사지. 음, 오늘 아침에 이렇게 또 솔잎 도라지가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 아, 이 아이도 제가 비가 많이 오면은 노지로 갖다 옮기려고 했는데, 아, 비가 오질 않아서 그냥 옥상에 이대로 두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도 그늘로 가, 데리고 가야겠네요. 아, 너무 뜨거워요. 떡갈잎 수국 이 아이는 이렇게, 어, 색이 발에도 이렇게 예쁘네요. 어, 약간 갈색빛을 띠면서 어, 이 모습도 이쁩니다. 필 때 모습도 이쁘지만 원래 이렇게 피는 아이처럼 그렇게 되네요. 어, 에스페라 수국이 이렇게 드디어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어, 이 아이는 조금 특이하게 이런 식으로 피더라고요. 이렇게 잎이 같이 올라오면서 잎이 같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피더라고요. 네, 이 아이 완전 피면 어, 그때 한번 영상 더 담아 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